안녕하세요. 강남을 뛰어넘는 분당 재건축 특별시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당을 국회의원 김병욱입니다. 두 번째, 김병욱표 분당 광역교통체계를 수립하겠습니다. 재건축으로 인한 인구 증가로 분당의 교통 문제는 새로운 도전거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광역버스 노선 한두 개 늘리는 것을 넘어 분당 전체 광역교통체계를 혁신해야 합니다. 판교, 분당동, 광주 오포 도시철도를 신설하여 국지도 57호선의 교통정체를 해소하겠습니다. 판교, 분당동, 오포 도시철도 신설, 지하철 3호선 연장 낙생대장역 신설. 교통이 최고의 복지입니다. 분당 어느 지역이건 사통팔달 교통체계를 누릴 수 있도록 버스, 지하철, SRT, GTX 등 모든 교통수단의 접근성을 향상시키겠습니다.